자, 랜딩. 자, 힘이 어때요? 자, 예, 말을 하세요. 얼굴만 빨개지지 말고. 예?
아, 민어보다 더 세, 민어보다.
민어보다 세요? 자, 오우.
간다, 간다, 간다. 이거 끝까지 간다.
자, 힘이 좋답니다. 오, 터지겠어, 터지겠어. 오.
안동배다로 간다.
이야. 오우, 힘 좋아요, 힘 좋아. 예. 자. 오. 자, 우리 스텝, 예, 낚싯대가 그 조사님들 거보다 조금 후져서 <laughs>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어우, 예. 아주, 예. 자. 어우, 드래그을 툭 툭 차고 나갑니다. 네. 좋아요?
아우.
네. 어우, 잘못하면 끌려가겠어요. 우리 욱스텝이 끌려가겠습니다. <laughs> 자.
짜바리보다 더 세요, 짜바리보다.
자바리보다 더 힘이 세답니다. 네. 근데 자바리 잡아보셨어요? <laughs> 하이바리 아니에요?
한 마리요.
왜 거짓말해요? 하이바리잖아. <laughs> 네, 얼마 전에 우리 도전 보셨죠? 네, 도전해서 하이바리 욱스텝이 잡았습니다. 네. 제가 봐도 웬간한 뭐 하이바리나 바리 뭐 진짜 뭐 아시는 뭐 10kg급 처박는 자바리, 예, 그런 거에는 뭐 안 되겠지만 그래도 어우, 차는 힘은 장난 아닙니다. 네. 어우, 아주 좋아요. 네. 자, 랜딩, 랜딩, 랜딩.
손맛 보러 오시는 분들한테는 최고.
네, 손맛 보러 오신 분들한테 최고랍니다.
이거는 이제 주말 밤에 오시면은 용왕님한테 기도하고 와야 돼요.
자, <laughs> 아, 네, 옆에 완전히 난리 나겠죠, 주말에는.
밤에 물지 말라고.
네. 자, 드랙 풀 나가는 거 보세요. 네. 손님들의 드랙과 낚싯대를 가만두지 않습니다. 자,
시원하게 나온다.
네. 자,
왔다, 왔다, 올라왔다.
자, 이게 지금 이제 적응이 안 된 겁니다. 지금 적응 안 된 상태에서 하는 거라, 네. 이제 적응이 됐을 때가 무서운 거죠. 야, 자, 이쁘게 차고 나가요.
다시 간다, 다시 간다.
네. 고기 자체가 깨끗하고 이쁩니다. 보시는 것처럼. 네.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우. 자, 일단은 뭐 얘는 직진입니다. 직진. 야, 제 스타일이네요. 네. 앞만 보고 달리는. 네.
끝까지 간다.
자, 아주 좋습니다. 네. 자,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지금, 네, 요거까지 해서 지금 5마리째는 들어갈 것 같습니다. 5마리. 그리고 지금 이제 요번에, 예, 재밌을 것 같아요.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우유, 정신없어요? 예, 말 그대로 제정신 아닙니다, 제. 예. 통영에서부터 7시간 차 타고, 예, 뭐 이것저것 휴게실에서, 그죠? 근데도 이만큼 힘씁니다.
병어 잡다 사람 잡고 간다.
<laughs> 아, 병어 잡다가 사람 잡는답니다. 예. 자, 손님들의 낚싯대, 예, 라인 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재밌었어요? <laughs> 아, 네.
최고입니다, 손맛 최고.
네, 최고랍니다.
어우, 이제 떠주세요. 어우, 팔 아파, 팔 아파.
<laughs> 네, 오늘 이제 일 근무 못합니다.
끝까지 해볼게요, 끝까지.
이러면.
와, 끝까지.
네, 끝까지 힘을 쓴죠. 이렇게 끝까지. 감사합니다. 자, 우와, 사이즈 보세요. 자, 오늘 입고된 선재 대병, 일명, 예, 조사님들에 의해서 낚시고기, 이제 민폐고기, 예, 일명 민폐고기라고 합니다. 예. 자, 그래도 손맛은 끝내줍니다. 손맛이 끝내주는 대병어, 예, 선재낚시공원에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오늘 입고, 야, 예쁩니다. 예. 아우, 예뻐요.